자, 백구십오 번부터 볼게. 백구십오 번. 볼까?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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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질 때 로그 십사의 백오를 어, A, B, C를 이용해서 표현하시오. 자, 살펴볼까? 자, 로그 이의 삼은 A고 로그 삼의 오가 B고 로그 오의 칠이 C다. 이랬을 때 로그 십사의 백오를 구하래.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러면 일단 일단 하고 싶은 건 요거부터. 밑이 다 달라, 그지?
네.
쟤는 이고 얘는 삼이고 얘는 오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의 밑을 일단은 좀 하나로 맞춰줄게. 맞지? 밑을 하나로 맞춰보자. 자, 근데 밑을 이로, 이 아니면 삼 아니면 오로 맞출 거 아니야, 당연히. 그지? 자, 이로 맞춘다고 치면은 여기를 로그 밑을 이로 만들기가 조금 복잡해. 로그 이의 삼분의 로그 이의 오가 돼야 되니까 생긴 게 복잡하고, 얘도 마찬가지. 로그 이의 오분의 로그 이의 칠. 복잡해. 일단 이는 좀 싫어. 자, 삼으로 만든다고 치면은 요거 뒤집어 버리면 삼 만들 수 있지. 쉽게 만들 수 있어.
응.
맞지? 뭐 얘는 삼이니까 그냥 삼인 거고, 얘는 이거 두 개 곱하면 삼으로 바뀌지 않겠니? 로그 삼의 오 곱하기 로그 오의 칠은 로그 삼의 칠 이렇게 바뀔 거니까 얘도 쉽게 삼으로 만들 수 있거든.
음, 음,
자, 그래서 밑을 일단 삼으로 맞출게. 됐지? 자, 삼으로 맞춰보자. 일단 여기에서 자, 로그 삼의 이는 a분의 일이다 라고 적을 수 있어. 됐고, 자, 로그 삼의 오는 그냥 뭐 b인 거고, 그리고 여기에서 요렇게 두 개를 곱해주면 로그 삼의 오, 로그 오의 칠이니까 로그 삼의 칠로 바뀌거든. 로그 삼의 칠은 비씨 요렇게 적어줄 수 있다. 됐지? 자, 이 상황에서 가보자. 자, 로그 십사분의 십사의 백오를 구하고 싶으니까 어, 얘는 로그 삼의 십사 분의 로그 삼의 백오 요렇게 적을 수 있거든. 그지? 그러면은 밑에 거는 로그 삼의 이 더하기 로그 삼의 칠이 될 거고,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 백오는 삼으로 나누면 몇이냐? 삼십오고 칠, 오네. 그러면은 로그 삼의 삼이니까 일일 거고, 그지?
네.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오 될 거고, 그 다음에 로그 삼의 칠 나오겠지? 여기까지 적을 수 있다.
음,
자, 넣어주자.
A분의 일 더하기 비씨 나올 거고 여기는 일 더하기 B 더하기 비씨 이렇게 되겠지?
응.
위아래 A 곱해주면 끝나겠네? 그러면 일 더하기 에이비씨분의 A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씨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지. 이상 없고. 자, 다음 이백사 번 가보자. 자, 일이 아닌 세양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자, 다음이 성립할 때 요거를 구해보래. 자, 구해볼까? 일단 뭐 세 개가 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equal K라고 잡고 싶지 않을까가 되거든? 보면 일단 A의 제곱은 K라고 적어줄게. B의 세제곱도 K라고 적어주고 C의 오제곱도 일단 K라고 적어주자. 됐지? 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는 로그 A의 K가 될 거고 여기서 삼은 로그 B의 K가 될 거고 여기에서 오는 로그 C의 K가 되겠지? 그렇지? 근데 일단 밑이 전부 다 다르니까. 그지? 밑을 K로 맞추는 게 좀 좋아 보이거든? 그래서 다시 여기서 얘를 로그 K의 A는 이분의 일이다. 역수가 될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로그 K의 B는 삼분의 일이다. 여기서 로그 K의 C는 오분의 일이다까지 잡고 가보자. 됐지? 자, 이 상황에서 자, 저거를 구해보래. 자, 그러면 저것도 어쨌든 밑은 전부 다 K로 맞춰야 될 것 같지? 그치? 밑을 K로 맞춰주면 바로바로 적자. 맨 앞에 있는 건 그러면 로그 K의 B 마이너스 로그 K의 A 네, 로그 K의 B 이렇게 나오려나?
응.
어, 그 다음 건 로그 K의 C 마이너스 로그 K의 B 분의 로그 K의 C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은 로그 K의 A 마이너스 로그 K의 C 로그 K의 A 이렇게 나오겠지?
네.
저거 A 맞지? 음. 자, 그럼 다 넣으면 끝나겠네 그냥. 그치? 자, 넣어주면 아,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분의 삼분의 일 될 거고, 그 다음은 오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분의 오분의 일 될 거고, 그 다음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분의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B, C, A 맞고 A, B, C 맞지? 자, 그러면 여기가 몇이지 지금? 육분의 일인가?
네.
아닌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인가?
마이너스. 네.
맞지? 마이너스 육분의 일. 여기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되니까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는 십오분의 마이너스 이 되면 이렇게 약분되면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십분의 오 마이너스 이니까 삼 이렇게 먹으니까 삼분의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삼. 네.
그래서 얘는 육분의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 삼은 구 더하기 오, 이, 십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 이렇게 되겠지. 넘어가 볼게.
네.
음, 잠깐만, 로그 유형 몇 번까지 했니?
십삼 번까지 했어요.
삼 번까지? 십사. 어. 상용 로그. 이건 뭐, 뭐 특정한 것들은 일단 문제 통해서 하자. 자, 상용 로그 그냥 밑을 십으로 하는 로그를 우리는 상용 로그라고 불러주고, 우리가 십진법을 활용하기 때문에 밑을 십으로 잡는 게 보통 편하다 이거야. 어. 자, 그래서 뭐 저렇게 될 때 저거를 한번 구해보래. 자, 뭐 간단히 구해보자. 자, 일단 로그 오부터 처리하자. 자, 로그 오는 항상 문제에서 주어지진 않는다. 그치? 왜 주어지지 않냐면 로그 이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치? 자, 로그 오는 로그 이분의 십이라고 적을 수 있을 거고, 이분의 십은 로그 십 마이너스 로그 이다.
돼서 로그 십은 일이 되는 거고, 그지? 이는 주어지겠지? 영 점 삼공일공. 그래서 얘는 영 점 육구구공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로그 칠십이도 구해보자. 음, 칠십이는 삼십육 곱하기 이고 이게 육의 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오겠지?
네.
그러면 얘는 삼 로그 이 더하기 이 로그 삼이다. 이렇게 구하고 넣어주면 삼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이니까 영 점 육공삼공이 될 거고, 더하기 사칠칠일의 두 배가 되면은 영 점 구오사이가 되나? 이렇게 되겠지? 두 개 더해주면 영 점, 아, 일 점이 되네. 이, 칠, 오, 팔, 일 이렇게 되겠네.
네.
일 점 팔오칠이 됐지? 두 개를 더하래? 더해주면 여긴 이 되고 육 되고 오 되고 사 될 거고 이 되겠네. 그지? 이 점 사오육이가 되겠다. 어? 없네? 사가 아닌가?
오.
오인가? 여기가 오네?
네.
아, 이 점 오오육이 이렇게 나오겠지? 뭐 물론 이런 문제는 안 나온다. 그지? 산수인데 이런 거 안 나오겠지? 자, 이백십사 번 한번 풀어볼게. 자, 빛이 어떤 유리 한 장 통과할 때마다 밝기는 십구 퍼센트씩 감소한다. 자, 다섯 장을 통과했을 때 빛의 밝기는 처음 밝기의 몇 퍼센트인가? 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처음 밝기가 A라고 했을 때 빛을 한 장 통과하게 되면, 유리를 한 장 통과하게 되면 밝기가 십구 퍼센트 감소한다라는 건 팔십일 퍼센트가 남는다는 소리지.
네.
그치? 그러니까 한 장 통과되면 A의 백분의 팔십일 요렇게 되겠네. 요게 한 장 통과했을 때고, 자, 두 장 통과하면 여기에 다시 백분의 팔십일을 곱한 게 되니까 백분의 팔십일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다섯 장을 통과하고 싶으니까 A 곱하기 백분의 팔십일의 오제곱이 된다. 자, 이게 총 다섯 장을 통과한 게 될 거고, 이게 처음 밝기의 몇 배냐라고 되어 있지? 아, 몇 퍼센트냐라고 되어 있지? 그러니까 뭐만 계산해주면, 여기만 계산해주면 끝나는 거지.
네.
그지? 음. 내가 뭐 좀 엄밀히 적고 갈까? 자, 이거가 뭐가 된다? 뭐 A 곱하기 K 이렇게 될 때 K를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만 계산하면 돼. 자, 계산해보자. A, A 날리고 좌우변에 로그 잡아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로그 K는 어떻게 될 거냐면 오에 로그 팔십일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네.
네.
맞지? 음. 자, 로그 팔십일은 지금 몇이냐면 얘는 로 사 로그 삼이 되니까, 근데 로그 삼이 지금 영 점 사팔이지? 음, 사 곱하기 영 점 사팔이 돼서 사팔에 삼십이, 십육, 십구, 일 점 구이가 되는 건가?
네.
맞지? 음. 그러면 로그 K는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영 점 영팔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네.
음. 그러면 로그 K는 몇이 되겠다? 마이너스 영 점 사가 되겠다.
사.
이렇게 계산할 수 있지? 자, 마이너스 영 점 사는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육이라고 적을 수 있을 거고, 그치? 어, 왜 이렇게 적냐면 영 점 육이 주어져 있으니까. 음. 그러면 얘는 로그 K가, 얘는 로그 십분의 일이지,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여기가 로그 영 점 삼구구, 삼 점 구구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여서 로그 K가
네. 네.
로그 영 점 삼구구가 되는 거지.
네.
그래서 K는 영 점 삼구구다. 그러면 삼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되는 거지. 맞지?
네.
아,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되면 끝나네. 이상 없지?
네.
음. 자, 이백이십삼 번 해볼게. 음. 자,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제곱이라고 되어 있고 항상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다. 자, 하나하나 구해보자. 기역부터. 음. 자, f의 마이너스 m이라는 건 어, a의 마이너스 m제곱을 의미하는 거고, 그지? 어, 얘는 다시 a의 m제곱 분의 일이라고 적을 수 있어서 얘는 f의 m분의 일이다 라고 표현이 가능하겠네. 그지? 뭐 기역은 맞는 거고. 자, 니은 가보자. 음, f의 삼 엠이라는 건 a의 삼 엠 제곱이다가 되겠지? 어, 그러면 얘는 a의 m제곱의 세제곱이 되는 거여서 얘는 에프엠의 세제곱이다. 표현 가능하겠네. 됐지? 어, 니은도 맞는 거고. 자, 디귿 가보자. F의 엠엔은 그러면 A의 엠엔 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표현이 안 되지. 이렇게는 표현이 안 되지, 그지? 어, 저거는 거꾸로 적혀야 되겠지. 이렇게 적혀야 되지. F의 m제곱 곱하기 F의 n제곱이 F의 m 플러스 n제곱이다. 이렇게 적어놨어야 되겠지, 그지?
네.
어, 거꾸로 적어놨네, 지금. 어, 디귿은 안 된다. 표현 안 되겠다. 자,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냥 지수에 대한 기본적인 성질을 알고 있냐는 문제야. 그지? 자, 이백팔십오 번 한번 해볼게. 자, 함수 에프엑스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 에프이가 구분의 일일 때, 자, 옳은 것만을 찾으시오 라고 되어 있네. 뭐 에프이가 구분의 일 이용하면 그냥 A 나오겠네, 그지? 자, 그러면 넣어주면 일단 A의 제곱이 구분의 일이 돼야 되니까, 그지? A는 삼분의 일이겠네. 그치? 음수는 아니겠지, 당연히.
네.
양수겠다. 자, A가 삼분의 일인 상황에서, 자, F의 마이너스 사 제곱, 어, A의 마이너스 사 제곱을 구하래. 자, 얘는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 돼서 요거는 삼의 네 제곱이 되는 거니까 팔십일이 된다. 그지? 음, 틀렸네. 자, 기역 틀렸고. 자, 니은 가볼까? 자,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을 지난대. 됐지? 자, 그러면 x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y가 삼 나오냐? 이 소리가 되는 거네. 그지? 자, 그러면 f의 마이너스 일을 구해보면 얘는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거니까 삼 나오겠지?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지나겠다. 자, 니은 맞는 거고. 자, 디귿. 점근선 그래프 그리란 소리겠지? 그치? 자, 지금 y는 삼분의 일의 x제곱이니까 그림은 x축을 점근선으로 가지면서 영과 일 사이의 숫자니까 떨어지는 형태지.
네.
그치? 그림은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온다. 점근선은 x축 맞겠네. 그치? 디귿 맞고 리을. x가 증가하면 y 감소하지. 그치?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그래프니까. 자, 틀렸다. 음, 그래서 답은 니은과 디귿 사 번 이렇게 되면 끝나지. 뭐 어렵지 않네. 자, 이백구십 번 한번 풀어볼게. 자, 유형 삼 번 보자. 자, 주어진 함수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쟤랑 겹쳐져야 한대. 자, m 플러스 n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 자, x방향으로 m만큼 x 마이너스 m 대입하면 되고, 그지? y방향으로 m만큼 플러스 n 대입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주어진 게 일단 이렇게 나온다. 자, y는 사에 이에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이렇게 생긴 얘가 나와야 돼. 자, 얘가 지금 얘랑 똑같대.
얘랑 똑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얘를 이 꼴로 바꿔주면 되겠지, 그지? 자, 바꿔보자. 일단 십육은 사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얘는 사의 제곱이니까 두 개 묶이면 사의 이엑스 플러스 이로 바뀔 거고 어, 더하기 십육 건드릴 게 없지 지금, 그지? 그러면 얘는 사의 이로 묶으면 x 플러스 일 더하기 십육 이렇게 적을 수 있기 때문에 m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n은 십육이 되면 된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지? 음, 어렵지 않다. 자, 이백구십삼 번 해볼게. 네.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을 때 저거를 구해보래. 자, 뭐 간단히 살펴보자. 자, 알 수 있는 건 b를 넣었을 때 이가 나온다. 그지? 어, a의 b제곱은 a의 b제곱은 이가 돼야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a의 c제곱은 육이 돼야 되지, 지금. 이렇게 돼야 되거든. 그때 뭘 구하라 그랬냐면 a의 이분의 b-c를 구하래. 그치? 자, 그러면 일단 b-c 만들어야 되니까 변변 서로 이렇게 빼버려야 되겠네. 아, 나눠야 되겠네.
나눠.
그지? 나눠주면 a의 b-c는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올 거고, 이분의 만들고 싶으니까 좌우에 루트 걸어주면 되겠지?
네.
어, 자, 그래서 a의 이분의 b-c는 어, 삼분의 루트 삼이다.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 되면 그냥 끝나겠다. 뭐 간단하지?
네.
자, 우리.